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10월 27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23장 8절로 17절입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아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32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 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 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다윗이 자신과 함께 했던 충성스러운 용사들의 이름과 또 그들이 한 일들을 소개해 줍니다. 다윗의 용사들에 대한 이야기죠. 다윗의 용사들은 세 그룹으로 나누어집니다. 8절에서 11절 보면 첫 번째 그룹의 세 용사, 13절에서 23절은 두 번째 그룹의 세 용사, 24절에서 39절까지 보면 세 번째 그룹의 30명의 용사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이 세 명의 용사들은 정말 다윗 왕국을 세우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장수들로서 요셉 바세벳, 또 엘르아살, 삼마 이렇습니다. 요셉 바세벳은 한 번에 800명을 죽였다 이렇게 나오고, 엘르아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군대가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랄 때에 혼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맞섭니다. 그래서 다시 백성들이 그 모습을 보고 사기 충천해서 엘르아살을 도와서 다시 힘을 내서 싸웠다. 그래서 크게 이겼다. 삼마도 보면 녹두나무밭 전투에서 다 도망갈 때 홀로 밭 가운데서 막아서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 승리했다. 그러니까 이 용사들의 특징이 아주 용맹스러운 것, 또 특별히 뭡니까? 다 도망쳐도 다 뒷걸음질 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운 사람들, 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싸움이 숫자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안 사람이고 전쟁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았기 때문에 혼자 남아도 끝까지 싸웠던 사람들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이들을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싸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 겁니다. 용사들이 대단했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 아니라 용사들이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갔던 그 믿음을 신실하게 보는 거죠. 10절에 보면 이 전쟁을 누가 이기게 하십니까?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이렇게 나오고, 12절도 보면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13절도 보면 두 번째 그룹의 세 용사가 나옵니다. 이 용사들의 충성심이 아주 대단하지요. 다윗이 베들레헴 입성하기를 갈망하고 있을 때 다윗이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그냥 혼잣말을 했는데 옆에서 다윗을 모시고 있던 이 세 용사들이 이 중얼거리는 한마디 말에 목숨 걸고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에서 물을 길어와서 다윗 왕에게 바칩니다. 근데 다윗은 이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 물을 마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물이 아니라 부하들의 피죠. 부하들의 생명입니다. 그리고는 그 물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그러면서 내가 목마른 이 하나 때문에 부하들의 생명을 거는 이런 왕은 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리고 부하들의 행동을 보면서 자기의 경솔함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야, 이런 부하들이 있다면, 야, 이 부하들을 봐라. 이렇게 나를 향한 충성심이 대단하다. 그러면서 자랑거리로 삼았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다윗은 자신의 이러한 경솔한 말 한마디로 인해서 부하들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것, 그게 왕의 말 한마디라는 것을 깨닫고, 이 물은 부하들의 생명과 바꾼 이건 피다. 그러니 마실 수가 없다. 이것을 마시면 나는 부하들의 목숨과 내 개인의 목마름을 바꾼 것이 되는 것이죠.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왕의 욕구를 위해서 한 생명도 희생시킬 수 없습니다. 다윗이 과거에 우리아에게 이런 범죄를 행했죠.
왕의 욕구 때문에 한 생명을 희생시켰던 그런 일을 다윗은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는 그렇게 할 수 없다. 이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 가져야 될 마음입니다. 그리고 율법에서 피는 마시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다윗은 이 율법에도 순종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실 때, 높은 자리에 세워주실 때 그것은 군림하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잘 다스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경솔하지 마십시오. 한마디 한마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을 잘 섬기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